자, 학업성취도평가 일 번. 조개 열두 개를 세 묶음으로 똑같이 나누고 한 묶음에 몇 개씩 되는지 나눗셈식으로 나타내시오. 세 묶음. 자, 이렇게 됐죠? 네 개씩 들어죠? 이 번. 다음을 나눗셈식으로 나타낼 때 몫을 구하시오. 이십사 나누기 육은 사와 같습니다. 몫은 사. 삼 번. 야구공 사십이 개를 일곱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한 명에게 야구공을 몇 개씩 나눠줄 수 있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사십이 나누기 칠 명을 나누게 되면 여섯 개가 되죠. 색연필 열다섯 자루를 한 명에게 세 자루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십사 번. 십오에서 삼십 몇 번 드러내면 영이 되는지 뺄셈식으로 나타내시오. 십오 빼기 삼 하면은 십이, 또 빼면은 구, 또 빼면은 육, 또 빼면은 삼, 또 빼면은 영 되죠. 오 번. 사 번의 뺄셈식을 보고 색연필을 모두 몇 명에게 줄 수 있는지 구하시오. 십오 나누기 삼 하니까 다섯, 다섯 명. 육 번. 나눗셈으로 나타냈을 때 몫이 더 작은 것에 기호를 쓰시오. 이십오를, 이십오에서 오를 다섯 번 빼면 나누기 오 하면 되겠죠. 오 이렇게 되죠. 됐죠? 다섯 번 빼면, 예, 다섯 번, 이게. 다섯 번 빼면 이것이 몫이 됩니다. 이십일에서 칠을 세, 어, 세 번 빼면, 세 번 빼면이 이 몫이 되는 거죠. 됩니다. 몫이 더 작은 거, 니은이 더 작죠. 칠 번. 그림을 보고 곱셈식과 나눗셈식으로 나타내시오. 오 곱하기 여섯 개 보이죠? 육은 삼십. 삼십 나누기 오는 육. 팔 번. 곱을 구하고 곱셈식을 나눗셈식으로 나타내죠. 사, 칠이 이십팔. 이십팔, 이십팔 들어가고 사, 칠, 사, 칠, 이십팔, 칠, 사, 이십팔.
구 번. 그림을 보고 곱셈식과 나눗셈식 두 개로 각각 나타내시오. 자, 이거는 이 곱하기 칠은, 아, 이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네. 이 곱하기 팔은 십육이죠. 십육. 십육 나누기 이는 팔. 십육 나누기 팔은 이. 십 번. 밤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고 곱셈식을 나눗셈식으로 두 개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구 곱하기 이는 십팔. 됐죠? 곱셈식 이렇게 구 곱하기 이는 십팔 이렇게 나타내고, 그 다음에 나눗셈식은 십팔 나누기 구는 이, 십팔 나누기 이는 구. 자, 곱셈식은 이렇게 되는 거고 나눗셈식은 이렇게 되는데, 어, 또 다르게 또 할 수 있죠. 굳이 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다른 것도 있잖아. 뭡니까? 육 곱하기 삼으로도 할 수 있잖아. 이럴 때는 이제 곱셈식이 이렇게 되는 거고, 나눗셈식은 십팔 나누기 육은 삼, 십팔 나누기 삼은 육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식으로. 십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육, 구, 오십사, 육, 구, 오십사. 십이 번 곱셈식을 이용하여 몫을 구하려고 합니다. 기역과 니은의 알맞은 수의 합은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어, 이십칠 나누기 구, 삼, 이십칠. 기역은 삼이 되죠. 십육 나누기 팔, 팔이 십육, 니은은 여기 해당되는 이가 되죠. 합은 삼 더하기 이는 오가 됩니다. 십삼 번 클립 어, 스물네 개를 네 개의 모둠에 똑같이 나누어 주면 한 모둠에 몇 개씩 나누어 줄 수 있는지 곱셈식을 이용하여 구하시오. 이십사, 사, 육, 이십사. 그 다음에 네 개의 모둠에 이랬으니까 이렇게 되죠. 사, 육, 이십사. 그죠? 그러면 몇 개씩? 여섯 개 됩니다. 십사 번 나눗셈의 몫을 곱셈식을 이용하여 구하려고 합니다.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사십팔 나누기 팔은 육이 되죠. 그죠? 왜냐면 팔 곱하기 육을 했을 때, 그죠? 사십팔이 되니까.
그 팔 곱하기 육은 사십팔이 되니까 이 육이 이쪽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겠네요. 먼저 이렇게 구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아, 그래서 사십팔 나누기 팔은 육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몫은 그래서 육이 됩니다. 십오 번 오른쪽 곱셈표에서 사십이 나누기 칠의 몫을 구하는데 칠, 칠 단위여야 되죠. 필요한 곱을 찾아 색칠하고 그 몫을 구하시오. 육이죠. 그죠? 몫은 육입니다. 십육 번 구 단 곱셈 구구를 이용하여 나눗셈 몫을 구해요. 구사 삼십육, 구구 팔십일. 십칠 번 몫이 더 큰, 더 큰입니다. 나눗셈을 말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오칠 삼십오, 구팔이 칠십이. 예지죠. 십팔 번 책 삼십오 권을 책꽂이 다섯 칸에 똑같이 나누어 꽂으려고 합니다. 삼십오 나누기 다섯 칸. 책꽂이 한 칸에 책을 몇 권씩 꽂을 수 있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보세요. 뭐 이거 오, 칠, 삼십오, 그죠? 칠, 칠 권, 뭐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지 뭐. 십구 번 다음은 일부분이 지워져 보이지 않는 곱셈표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로 나눈 몫을 구하시오. 자, 이거 지금 요거 오십사를 보게 되면은 구, 육이 오십사. 또 이렇게 예측을 한다 그 뜻이지. 그럼 육, 육이 삼십육이 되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로 나눈 몫. 그럼 삼십육 나누기 구로 나눠야 되죠. 사가 되죠. 사. 어, 요거 정도 조금 어려웠네. 오늘 이거 학업성취도 평가에서는. 이십 번. 길이가 육십삼 미터인 길 한쪽에, 아, 이거 자, 요거, 요거 잘해야 됩니다. 요게 육십삼 미터라. 길 한쪽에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한 간격으로 깃발을 열 개 꽂았습니다. 깃발을 열 개 꽂았대. 한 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쭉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게 열 개를 꽂았어. 깃발과 깃발 사이 간격은 몇 미터인지 구하시오랬는데 이 열 개를 꽂았지만 간격은 몇 개입니까? 간격. 자, 예를 들면은 깃발을 세 개 꽂으면은 세 개 꽂으면 간격은 두 간격이죠. 하나 작죠? 열 개니까 간격은 몇 간격이면 구 간격입니다. 이거 잘해야 됩니다. 구 간격.
그래서 이, 그죠? 구간격이 되는 거라. 그죠? 열 개 꽂았으니까. 그죠? 구간, 구간격으로 한 거야. 근데 깃발과 깃발 사이의 간격은 몇 미터인지 해랬으니까 육십삼 나누기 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구간격을 하게 되면은 구칠이 육십삼, 칠 미터가 나오는 거예요. 칠 미터씩 되는 겁니다. 자, 이거 중요하겠죠, 이 문제. 요거는 먼 훗날 어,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도 나오지만은 중학교 때 굉장히 활용편에서 활용편입니다. 많이 나옵니다. 시험 문제에도 잘 나오고, 이건 이제 아까 도로 이거 학업성취도 평가 이전에 단어 마무리 같은 데서 양쪽에 이제 이거 뭐 깃발을 꽂는지 나무를 심는 거 모두 몇 개냐 이런 것도 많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미래를 이끌어줄 백년지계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마지막 오른쪽 밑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